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어젯밤 사이에 육십삼 케이에서 육십오 케이까지 반등에 성공했던 비트코인은 현재 다시 하락을 해서 육십이 케이 후반대와 육십삼 케이 초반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영상을 통해 살펴보고 코인 시장과 비트코인을 둘러싼 거대 자금의 움직임이 변화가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 부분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물 천삼백상으로 봤을 때 어젯밤에 비트코인은 육십삼 케이에서 육십오 케이, 육십육 케이 근처까지 반등에 성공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 라인에서 다시 맞고 내려오면서 육십삼 케이 근처에 다시 위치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롱 포지션 같은 경우는 육십 케이와 육십삼 케이 라인에 형성이 되어 있고, 숏 포지션 같은 경우는 육십육 케이부터 육십구 케이까지 강하게 형성이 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매물대와 on-chain 데이터상으로 살펴보게 되면 비트파이넥스 같은 경우는 육십육 케이에 강한 매도벽이 형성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밤사이에 보시게 되면은 이 육십육 케이 라인에 도전을 했다가 실패하고 다시 반납을 해서 육십삼 케이까지 내려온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현재는 육십삼 케이 라인에 있는데 on-chain 데이터 상으로 봤을 때도 이 육십육 케이 라인이 강한 저항대로 형성될 가능성이 있고, 이걸 지나고 나면은 원래 있던 자리였던 칠십이 케이 라인이 다음 저항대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지대 같은 경우는 육십일 케이에 강하게 형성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한 가지 더 보게 되면 short-term holder를 가지고 서포트와 저항대를 살펴보는 그림인데요. 보시게 되면은 일주와 한 달 된 short-term holder들의 realized price를 봤을 때 여기 보시게 되면 육십일 케이와 육십삼 케이 라인, 현재와 아까 전에 봤던 육십일 케이 라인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지지하는지 여부가 매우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육십삼 케이까지 내려오고 육십이 케이를 뚫으면서 조금 이 부분에서 아 뭔가 지지가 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올랐다가 다시 이 라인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지지 여부 우리가 반드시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지비티씨의 유출이 강력하게 있었는데, 실제로 보시게 되면은 어제 지비티씨가 강한 유출이 있었던 이 부분, 요걸 대부분 블랙록이 흡수를 했는데 다 흡수를 하지 못하고 일부를 시장 밖으로 뱉어냈다, 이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시장이 발작을 일으켰고 육십이 케이 초반 중반대까지 빠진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봤을 때 거래 대금량이나 그다음에 순유입량 자체가 다시 플러스로 돌아섰다라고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자체는 조금은 안정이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늘 말씀을 드리지만 이티에프 시장에서 아주 큰 메가 히트 상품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보시게 되면은 가격과 net taker volume과 funding rate 오아이를 봤을 때 이 부분이 정리가 되면 그 뒤에 가격이 반등을 하고 정리가 되면 가격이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 점점 점점 더 시간이 갈수록 이 부분들 펀딩 레이트나 그다음에 오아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정리가 되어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조금은 진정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지만 우리가 앞으로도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한 가지 염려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그래요. 김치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오늘 아침에 확인을 해보니까 십일 퍼센트까지 끼어 있습니다. 김치 퍼센-, 김치 프리미엄이 십일 퍼센트가 끼어 있다라는 거는 미국에서 비트코인을 사는 것보다 한국에서 살 때 십일 퍼센트 더 비싸게 주고 산다. 코인을 더 비싸게 주는 사, 주고 산다라는 말과 같고요. 이 말은 supply demand 측면에서 수요가 너무나 미친 듯이 몰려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코인에 깊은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김치 프리미엄이 발생을 하는 건데, 이슈가 되는 부분들은 염려가 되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 이 상승장에서도 장이 쭉 반등을 하다가 올라오면서 이렇게 요 부분 있죠. 이렇게 다시 김치 프리미엄이 아주 깊게 마이너스가 되는 구간이 반드시 존재를 했었습니다. 김치 프리미엄이 이렇게 가지고 쭉 올라오고 있는데 요 라인에서 그러니까 일부 하락을 하는 큰 조정이 한 번 더 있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은 염려가 되는데, 그러니까 해석하기에 나름이긴 한데 많은 분들이 또 어제 영상을 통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본인의 해석을 하시는데 늘 정리를 해드리지만 이런 하락이 있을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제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라보고 있는 건 아니고 더 큰 뒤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조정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냥 인지를 하고 이럴 수 있다 정도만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건 이 뒤다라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동어 반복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뒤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을 강조하다 보니까 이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시기에 따라 가지고 강조하고 있는 부분들은 계속 달라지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어떤 의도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함께 잘 봐-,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을 조금 더 크게 일부 조정이 왔지만 조금 더 크게 봤을 때 하락이 추가 조정이 있을 가능성은 있지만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 우리가 어디이고 앞으로 어디를 가야 되고 과거 데이터를 통해서 미래를 예측해 봤을 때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큰 시장이 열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를 매크로 인덱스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이 흐름은 과거 데이터를 봤을 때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또 보시게 되면 조정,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트코인이 전고점 근처에서는 늘 조정이 있어 왔고요. 이 조정 같은 경우는 과거 사례를 봤을 때 한 사 주 정도 이어졌던 모습을 우리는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사 주 정도 이어지는 모습을 보고 뒤에 상승이 있었다. 이 부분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사 주 같은 경우는 반감기 전후 근처이기 때문에 이 뒤에 우리가 추가 상승을 하는지 여부를 좀 살펴봐야 되겠고, 사 주에 대해서 이 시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과거에 그러니까 사 주 동안 횡보를 하고 가격 조정이 있어 왔기 때문에 이런 조정의 기간 뭐, 뭐 멀리서 보면 되게 일부 아니, 얼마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 이 안에 우리가 들어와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고통스러울 수 있, 있, 있습니다.
어, 길게 봤을 때, 넓게 봤을 때는 사 주 정도는 우리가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의 구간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염두를 해두고, 물론 그것보다 빨리 벗어나게 되면은 우리한테 너무나 좋은 일입니다. 변수가 한 가지 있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라는 변수는 이천십육 년도 사이클에 이천이십 년도 사이클에 없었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변수가 더 긍정적으로 작용을 해가지고 사 주가 아니라 그것보다 빨리 이 조정을 벗어나면 저도 개인적으로 좋게 보고 또 좋았으면 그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어찌됐든 간에 보수적으로 여러분들이 한 사 주 정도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 구간에 접어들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과거 이천십육 년도 이 all-time high를 찍었을 때를 보시게 되면 뒤에 조정이 있고 다시 어, 상승을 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요 라인에 현재 접어들고 있다. 하지만 이 라인에 매몰될 필요가 없는 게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건 이 뒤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전달하는 게 의도는 명확한데 각자 들으시고 싶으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해석을 하시다 보니까 댓글을 보면은 내가 이런 소리를 했나라고 궁금할 정도로 본인의 해석들이 다 다르긴 한데, 어찌됐든 간에 그래서 동호 반복적으로 여러분들께 바라보고 있는 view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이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에 유동성이 에프티엑스 사태 전후로 돌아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market depth가 에프티엑스 터지기 직전으로 돌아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거는 너무나 긍정적인 신호고, 전에는 완전 하락장의 유동성을 조금씩 조금씩 회복을 했었는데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고 나면서 에프티엑스가 터지기 전, 이거는 불장이 아닙니다. 에프티엑스가 터지기 전으로 회복을 했다. 투심이 일부, 일부 반등에 성공을 했고 그런 부분들을 우리는 조금씩 효과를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번스타인에서는 반감기를 앞두고 오는 이 조정을 낮은 매수 기회, 그러니까 가격이 내려갔기 때문에 아주 훌륭한 매수 기회로 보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 같은 경우는 뭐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조정, 그러니까 all-time high 근처에서 조정이 오는 기간이기 때문에 매수 기회를 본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반감기 이전에 이 조정이 오면은 조금은 좋은 기회로 삼는 게 좋다. 저와 생각이 아주 일치한 번스타인의 애널리스트들의 어, 리포트가 있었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실제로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 안타까운 게 조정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부터 모으기를 했는데 한 구천 개 정도 비트코인을 추가 매집을 했다고 합니다. 정확하게는 구천이백사십오 개, 육만 칠천삼백팔십이 달러의 비트코인을 더 모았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이십일만 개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디씨에이 화신이긴 한데 하락장일 때보다는 좀 약간 인간미가 넘친다고 했죠. 하락장일 때보다는 상승장일 때 더 많이 비트코인을 모으는 경향은 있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오히려 물 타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요. 그 가격이 올라가는 걸 확인을 하고 그 뒤에 이 디씨에이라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완전 어 굉장히 공격적인 스타일이죠. 그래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구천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추가 또 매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대 자금, 거대 세력의 움직임이 달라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목에 달았잖아요. 보시게 되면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을 이미 다 간파를 하고 있고 공격적으로 비트코인에 도전을 하고 있는데 조정 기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내용들이 안 들어올 수 있지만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전체적인 판을 바꾸는 뒤흔드는 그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꼭 보셔야 되고요. 어떤 부분이냐면 블룸버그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에 있는 연금을 운영하고 있는 이 펀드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포트폴리오로 담는 거에 대해서 연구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걸 담는다가 아니라 연구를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연구를 시작하는 것조차 엄청나게 큰 변화이기 때문에 일본에 있는 연금 펀드가 만약에 비트코인에 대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바라본다고 하면은 우리 코인 시장에는 너무나 큰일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도 보셔야 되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자금이 유입되는 것도 엄청나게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지만 늘 말씀드리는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자금들, 연금 자금들, 펀드 자금들이 들어올 때 진짜 이티에프의 위력을 우리는 느낄 수 있다. 아주 많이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런 움직임들이 서서히, 아주 서서히 보이기 시작을 하고 있다는 거를, 거대 세력들, 자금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서도 꼭 아셔야 되고요. 그런 측면에서 아주 놀라운 다른 변화가 있는 게 뭐냐면 비트코인의 유출과 유입, 거래소 유출과 유입을 보시게 되면은 과거에는 가격이 올랐을 때, 올랐을 때 비트코인이 거래소로 팔기 위해서 많이 유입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랐을 때 유입이 된다. 올랐을 때 유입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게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는데 비트코인은 거래소 밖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너무나 의미 있는 변화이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뭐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 비트코인이 추가적인 변동성을 보일 수 있다라고 상-, 생각이 들지만 장기적으로는 누군가는 비트코인을 빠르게 빠르게 매집을 해가고 있다. 이 달라진 움직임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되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블랙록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억눌린 수요를 충족시키고 있다. 돈이 더 많이 몰릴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블랙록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뿐만이 아니라 코인 시장의 주인공이 되기 위한 많은 움직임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여러분들 마이클 세일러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회사가, 그러니까 마이클 세일러의 개인 돈으로 비트코인을 사는 게 아니에요. 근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보면 블랙록이 대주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여러 가지 커넥션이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움직임들, 변화를 잘 보셔야 되고, 블랙록은 이 펀드를 어떻게 하고 있냐면 tokenized 펀드를 운영하기 위해서 에스이씨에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그만큼 이 코인 시장을 이용한 인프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다른 모든 것들을 다 통틀어서 블랙록은 이 코인 시장을 굉장히 큰 포텐셜이 있는 곳으로 봤고, 이걸 움직이기 위해서 기저에서 너무나 많은 작업을 하고 있다. 토큰화된 투자 펀드를 출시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 이 거대 세력들의 변화된 움직임을 우리는 반드시 반드시 인지를 해야 된다. 시장에 우리가 있다라는 걸 꼭 아셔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어, 구체적인 코인에 대해서 이 전체 공개되어 있는 영상에서는 따로 많이 언급을 드리지 않고 있는데 밈코인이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밈코인들이 솔라나에서 많이 움직이고 있는데 한 가지 아주 큰 움직임이 이 베이스 체인에서, 베이스 체인은 코인베이스에서 만든 이더리움 엘투, 엘투인데요. 베이스 체인의 on-chain 데이터가 너무나 많이 급격하게 빠르게 달라지고 있는 거를 어, 유저 숫자나 이 몰리는 on-chain 데이터의 트래픽을 봤을 때 굉장히 유의미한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베이스 체인을 조금 아주 아, 조금은 아닙니다. 아주 많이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댓글, 제 멤버십에 큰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